사미인곡을 원문, 구문 표기로 그대로 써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했기 때문에 지난 시간 거를 잠깐 보면, 동풍이 건들불어 적설을 헤쳐내니 창밖에 신근 매화 두세 가지 피었으라. 어느덧 동풍이 불어와서 겨울 동안 여기저기 쌓였던 적설, 눈을 흩어내니 창밖, 어, 창밖에 심은 매화가 두세 가지가 피었구나 였었고요. 그거에 이제 이어서 창밖에 매화가 피어있다. 근데 가뜩 냉담한데 암향은 무사일고 황혼의 다리조차 벼마태 비추시니. 가뜩 냉담한데, 가뜩이나, 가뜩이나 냉담, 말 그대로 좀 차갑다 그런 겁니다. 뭐 그냥 사람이 냉담하다 이제 그런 것보다는 어, 가뜩이나 그렇지 않아도 차가운데 냉담한데 암향, 어, 암향이라는 것은 이제 은은한 향기죠. 어두울 암자의 향기 향자이기 때문에 은은한 향기. 암향은 무사일고 무슨 일이던고 무슨 일인고. 황혼의 다리조차, 황혼의 다리조차라는 건 이제 따라온다, 쫓아온다, 따라온다. 그래서 황혼의 다리, 어, 다리 따라와서 벼마태 비추니, 벽에, 벼마태라는 거는 어, 벽엔 머리에 비추니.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에, 느끼는 듯 반기는 듯 이미 신가 아니신가 쭉 이어집니다. 요거 가짜는 이제 이렇게 되죠. 기역에다가 아래아에다가 시옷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게 까딱 잘못하면 조금 이제 표현이 잘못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획이고요. 요 기역의 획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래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걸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심을 할 것이 이게 획이냐, 실획이냐, 허획이냐. 여기까지는 이제 실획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허획에서 아래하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어, 요것도 실획이기 때문에 잘못해서 이것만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냥 허획같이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 기역에 이, 어, 요 획이 없어지면 안 되죠. 그래서 요거는 어느 정도의 굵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나올 수 있도록, 어, 그런 거를 조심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가뜩 냉담의 그 아래아, 요거는 뭐 보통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맺어주기도 하고 여기 같이 이제 이렇게 올리기도 합니다. 음, 요런 그 아자에서 조금 이제 보기 안 좋은 거는 이 획이 이렇게 둥글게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간다든가 이제 이거는 별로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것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뒤집혀서 이렇게 나가야 되죠. 물론 뭐 요 미음도 이제 요렇게 할 수도 있겠고, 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 획을 그냥 이렇게 나오는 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이지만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심하게, 어, 흘린다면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이 히읗의 요 이응 부분을 점 하나를 아니 그 한 획으로 표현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띄고 이렇게 해서 요것이 이제 요 이응 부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아래 합니다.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한자를. 음. 암향, 암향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만, 에, 뭐 물론 뭐 연결을 안 한다면 이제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일반적인, 어, 향 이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요 획이, 어, 자칫 잘못하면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제 이런 거는 아주 보기 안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요. 찍고 힘을 뺐다가 다시 찍어서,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밖으로는 요런 요 굴곡이 이제 표현이 됐지만 이 안에서는 거의 그게 없이 왔다 갔다가 없이 이렇게 삼각형 같이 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제 이런 거는, 어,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고요. 조금 더 흘린다면 사실은 이거는 거의 그냥 이렇게 둥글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야, 향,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기도 하죠. 근데 은 같은 거에서 거의 이제 요 라인에 이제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제 이게 진흘림일 때 이렇고, 뭐 요걸 조금 정도를 낮춘다면, 흘림으로 좀 낮춘다 하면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이 정도 이만큼 갔다가 이렇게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보다 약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어, 진흘림의 그 끼를 좀 더 나타낸다면 거의 이제 이렇게 일직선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더 흘림의 정도가 좀 높아지겠습니다. 어, 무자고 시옷을 이렇게 연결했는데 이것도 어, 그렇게 어, 함부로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냥 통상적으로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일반적인 이제 흘림이 되겠고요. 물론 이제 사자는 이 아래아 이런 거는 변화가 아주 많죠. 그래서 뭐 몇 가지를 더 써본다면 형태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도 하죠. 그러니까 어, 통상적인 그 세 가지 형태가 이렇게 하는 이런 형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예, 아래아에 시옷, 시옷의 아래아에 있는 거, 사, 이거는 어, 좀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 이제 일, 고 요거를 연결을 하다 보니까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엎었습니다. 고자는 형태가 다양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고, 또는 뭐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약간 독립적으로 이렇게 요런 정도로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끝나는 고자냐 시작하는 고자냐에 따라서 끝날 때 이렇게 무사히 읽고, 이렇게 끝날 때 이제 이런 식이 좀 많이 요거나 요런 정도. 여기서 만약 시작한다, 고사하고 이렇게 시작이 된다 할 때는 요거보다는 이제 이런 형식이나 요런 형식이 좀 더 어, 형태가 쓰이면 좋겠죠. 예, 황혼인데 여기도 이제 물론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이 점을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 이런 거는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달에서는 여기 디귿에 아래아 리을입니다. 근데 이 디귿을 이렇게 이제 길게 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체를 좀 크게 하고 요거는 더 빼지 않고 그냥 같이 맞춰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이렇게 겹칠 때에 이거는 아래하다, 그 다음에 요거는 리을이다 하는 그거를 그런 개념으로 해서 실획과 허획을 좀 구분을 해줬으면 되겠습니다. 다리조차에서 조와 차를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만 뭐, 어, 좀 흔하지는 않은 형태죠. 그냥 보통 일반적인 형태로 쓴다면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연결할 때 이 점이 이렇게 된다는 요런 거 정도는 기억을 하고요. 여기도 이제 조금 더 진흘림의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펴마타 이런 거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연결을 시킬 위로 올릴 수도 있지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맺어줄 수도 있다는 거, 어, 하시면 되겠고, 빛하고 최니 이렇게 했지만 요것도 만약에 이제 이렇게 세 가지를 연결한다. 어, 특별히 여기에서 이제 하기 전에 먼저 요런 거에 최자에서는 어, 글자의 본래 형태를 잘 생각하고 쓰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건 점이고요. 가로획, 이건 내리, 어, 비스듬하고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게 허획이냐 실획이냐, 요건 실획이죠. 어, 여기 그래서 실획은 실획답게 강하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어, 잘못해서 이렇게 해서, 음, 요거를 이제 이런 식, 어, 너무 가늘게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치자인지 최자인지 요 획이 실획인지 허획인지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이 세 가지를 연-, 시옷에서는 이제 연결하기가 이제 비교적 뭐 괜찮으니까 세 가지를 한꺼번에 연결한다. 세 글씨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예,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할 때에 어, 요런 획들이 무작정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요거는 점이고 요거는 획이고 요것도 획이고 획이고 요것도 연결선이 아니, 허획이 아니라 획이다. 이제 요런 개념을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구, 어, 굵기 변화 없이 그냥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게 어, 연결, 허획이 아니라 실획이다. 그래서 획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굵기를 나타내고 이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